삼촌, 혹시 짜파게티 잘 끓이는 방법 없나요? 매번 꾸덕해져서 맛이 없어요.
당연히 있지. 물 두 컵이면 촉촉한 짜파게티를 맛있게 끓일 수 있는겨. 먼저 냄비에 물 두 컵과 건더기 스프를 넣어줄겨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면을 넣고 잘 풀어주는겨. 면이 다 풀릴 때쯤이 아마 일 분 정도 됐을겨. 이제 여기서 이 분간 끓여주는겨. 이 분이 다 됐다면 짜장 스프를 넣고 일 분간 볶아줄겨.
물은 안 버리나요?
스프에 전분이 있어 따로 물을 버리지 않아도 걸쭉해지는겨. 자, 촉촉한 맛있는 짜파게티 완성이요. 절대 실패할 일이 없지. 이번 기회에 짜파게티 맛있게 끓여 먹는 법을 더 만들어 볼까 하는데,
와!
다음 짜파게티 맛있게 먹는 방법 이, 삼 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근데 채린이 넌 구독했냐?
아니요.